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루비라 대리점 이루리팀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머님들 보쌈 보통 해 드실 때 어떻게 해 드세요? 이렇게 큰 냄비에 물 많이 넣어서 커피, 된장, 그런 향신료들 이런 거 많이 넣고 해서 드시진 않으세요? 그래서 번거로워서 음, 보쌈 자주 안 해 드시거나 배달을 이용해서 드시거나 혹시 하시진 않으세요? 제가 족발이나 보쌈 종류를 배달을 한번 시켜봤더니 가격도 꽤 많이 나가고 그 플라스틱 쓰레기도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쉽게 시켜 먹기에는 잘 안 되더라고요. 정말 정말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이번에 생겼습니다. 이번에 새로 나온 멀티레인지라고 전자레인지 용기가 있는데, 제가 예전에 영상이 잠깐 그걸로 이거저거 하는 거 보여드린 영상이 있긴 했었어요. 근데 제가 수육을 해보니까 아주 끝내주더라고요. 어, 전자레인지에 재료 다 해서 넣고 삼십 분만 있으면 그냥 뚝딱 하고 어, 보쌈 수육이 나오니까 너무너무 간편하더라고요. 음, 자, 재료 준비 이렇게 해놨습니다. 저는 이렇게 통삼겹으로 해서 한 돈으로 준비했습니다. 어, 마트에서 만 삼천팔백 원 정도 하더라고요. 만 삼천팔백 원에 고기를 준비해놨고요. 이렇게 자, 멀티레인지 좀 잘 보이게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뚜껑이 있고요. 이렇게 여기에다가 고기를 올리시는 거예요. 그래서 밑에는 제가 물을 넣어놨는데 물 아주 조금입니다. 요 정도만 물 넣어서 하시면 되시는 거라 어렵지 않거든요. 제가 여기서 요거는 소주예요. <laughs> 어, 청주 쓰셔도 좋으신데 저는 요리할 때 보니까 고기 요리할 때 먹다 남은 소주를 좀 넣으면 굉장히 깔끔하고 좋더라고요. 저는 소주를 <laughs> 먹지 않습니다만 집에 먹다 남은 소주가 왠지 모르게 계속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이 소주 물에다가 조금 넣어주고요. 여기 있는 이제 요 부분을 이렇게 올릴 거예요. 올리고 고기 넣어줍니다. 제가 길게 통으로 되어 있는 거라 반 정도만 자르고요. 그래도 조금 더 잘 익으라고, 골고루 잘 익으라고 중간중간 칼집만 살짝 넣어놨어요. 이제 여기에다가 여기 이제 보면 저희 통후추 넣어주시면, 저는 고기 요리 이렇게 수육 같은 걸 땐 통후추 넣으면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통후추 조금 넣어주고요. 저는 오늘 양파나 뭐 사과나 이런 것도 좋지만 저는 집에 모든 집에는 다 있는 파, 파하고 통마늘을 좀 넣어보겠습니다.
뚜껑 안쪽에 보시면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. 영어로 이쪽에 삼십 분, 최대로 삼십 분 돌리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요 수육을 삼십 분을 돌릴 거고요. 밑에 물 넣는 표시도 되어 있어요. 사백 밀리리터 넣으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서 요런 표시만 잘 보시고 쓰셔도 이 멀티레인지는 쓰기가 어렵지 않으세요. 이렇게 넣어갖고 이제 전자레인지에 가보겠습니다. 이제 삼십 분만 기다려 주실게요. 자, 이제 전자레인지에서 꺼냈습니다. 짠! 저희 전자레인지 제품들은 옆에 이렇게 다 날개, 손잡이가 있어서 이렇게 잡으시면 되세요. 그래도 약간 무게가 있고 한 삼십 분 정도 돌리셨을 때는 뜨거울 수 있으니 조심하시고요. 자, 와, 뭐 너무너무 잘 익었어요. 자, 너무 잘 익었습니다. 아, 뚜껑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뒤집어서 이렇게 놓으시면 안정감이 있고요. 이렇게 물이 좀 떨어질 수 있잖아요. 이런 걸 이렇게 올리시면 되세요. 자, 보이세요? 어, 이게 기름이 쏙 빠져서 정말 깔끔하게 수육을 드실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제, 자, 이제 썰어 볼게요. 오, 너무 잘 익었습니다. 이렇게 보이세요? 혹시 여기 오돌뼈가 중간에 있었는데 지금 자르는데 오돌뼈가 전혀 뭐 걸리거나 그러지 않게 너무너무 잘 잘리네요. 이렇게 수육 아주 편안하게 잘 삶아졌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